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문법의 마지막 강의 육 강에서 문법 고득점 비법 그 두 번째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될 이하린입니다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준동사라든지 조동사와 같은 문법에서 칠, 팔십 점 이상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께서 아셔야 할 문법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. 사실 오늘 강의에서는 오 강에서 예고해드렸던 바와 같이 연결어라든지 분사와 같은 부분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거예요. 사실 분사는 이제 뒷부분에 같이 한번 살펴보게 될 텐데요. 이 부분에는 굉장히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는 몇 가지 전략들이 있어요. 그래서 뒷부분에서 간단하게 짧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런데 사실상 은근히 이게 문제가 되는